창세기 이십오 장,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자, 방금 읽으신 본문 중에서 마지막 삼십사 절 후반부를 보시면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이러한 에서의 행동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라고만 고백하지만 히브리서, 신약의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이렇게 히브리서는 에서의 행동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씀 보면은 음행하는 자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서의 행동을 음행하는 자와 동급으로 얘기하고 있, 있으며 이 한 그릇 음식을 위해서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망령된 자라고 에서의 행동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음행한 자와 동급으로 보고 망령된 자다. 이렇게 에서의 행동을 성경은 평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중요한 것을 가볍게 여겼던 사람. 한번 제목을 같이 읽을까요? 시작. 중요한 것을 가볍게 여겼던 사람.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중요한 것을 중요하게 여길 줄 알기를 축복합니다. 네, 크게 중요한 것을 중요하게 여길 줄 알기 축복합니다.
중요한 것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열리길 바랍니다. 아멘. 네, 아멘 좀 크게 해주세요. 잘 안 들립니다. 여기까지. 중요한 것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열리길 축복합니다. 자, 중요한 것이란 무엇일까? 그 기준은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이 판단할 때, 여러분이 생각할 때 중요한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 중요한 걸 수 있죠. 근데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중요하게 여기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영성에 대해서 지난주에 정의를 내렸는데, 영성이란 하나님께서 좋아하신 것을 나도 좋아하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신 것을 나도 미워하는 것. 그러니까 영성을 아주 쉽게 설명한 표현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을 좋아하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미워하는 것. 이게 뭐라고요? 영성, 영성. 진짜 영성이에요, 이게. 그 눈이 열리는 게 축복이에요. 보통 사람은 죄가 있어서 타락해서 이것을 바꾸어서 보기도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엔 중요하지 않거나 미워하는 것, 싫어하는 것을 좋아하거나 중요하게 여기거나, 하나님께서 미워하고 하나님께서 좋아하신 것을 자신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걸 반대로 하고 잘못되어 있을 수 있어요. 이게 고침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처럼 나도 보는 것, 이걸 영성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이 점점 깊어지는 것을 영성이 깊다라고 말합니다. 영성에 대한 잘못된 이미지가 사라지길 축복하고, 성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들으세요. 에베소서 일 장 십칠부터 십구 절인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 다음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마음의 눈, 마음의 눈이 있대요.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러니까 마음의 눈이 밝히 열려서 하나님이 주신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고 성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고, 또 하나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렇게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히 열리는 것. 그래야 볼 걸 보고 그 다음 알아볼 것을 알아볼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하십니다. 이 마음의 눈, 영의 눈이 뭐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이 마음의 눈, 영의 눈이 감겨져 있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설교를 듣거나 성경을 펼칠 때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모릅니다. 이게 무슨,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이렇게 한글을 모르기 때문이 아니라 한글은 알고 영어는 아는데 한글 성경을 딱 봤을 때, 영어 성경을 봤을 때 그게 무슨 말인지 몰라요. 이건 공부를 많이 하고 적게 하고 차이가 아닙니다. 영의 눈의 밝기의 차이예요. 이게 설교를 들어도 졸렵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저 목사가. 제가 예수님 믿기 전에 그랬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 교회를 갔었던 몇 번의 경험하고 저의 모교회가 되는 교회에 두 달 정도 예수 믿지 않고 다닌 적이 있기 때문에 무슨 이 지금 말한 이 현상을 뭔지 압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앞에서 목사님이 설교하는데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어요. 어쨌든 그분이 설교도 좀 못했지만 무슨 말인지 어렵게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제 안에 영의 눈이 감겨져 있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몰랐던 거예요. 두 달 후에, 그게 이제 천구백팔십팔 년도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달에 청년부 수련회에서 예수 영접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설교가 꿀맛 같더라고요. 성경을 펼치고 읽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고요. 이 차이, 영의 눈이 밝아졌느냐 아니면 아직도 어두운가의 차이. 기억이 납니다. 그 제 모교가 되는 교회 전에 여러 사람들의 권유로 몇 번 다른 교회를 가봤었는데 그 화평교회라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선릉역에 지금도 그곳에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에 갔을 때 어쩌면 목사님 설교가 졸려온지 맨 앞에 앉아가지고 정말 많이 졸았습니다. 처음 가서 예배 드렸는데 그래서 목사님께 얼마나 죄송한지. 그리고 그 앞에 그 장로님의 대표 기도도 도대체 이 기도문이 이게 한글 말인 한글로 하는 건데 무슨 기도가 저런지 이해가 안 갔어요. 더군다나 제가 합창단을 했었기 때문에 대학교 때 성가대가 노래를 너무 못 불러. 그렇게 노래를 못 부르는 사람을 성가대를 시키다니 이런 생각이 들면서 성가대 찬양을 듣고 있었어요. 딱 하나 좋았던 것, 점심시간에 그 교회는 잔치국수 줍니다. 진짜 맛있었어요. 잔치국수만 맛있었고 나머지는 괴로웠어요. 오후에 청년부 모임도 저를 데려가더라고요. 제 아는 사람이. 청년부 모임도 진짜 괴로웠어요. 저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고 젊은 사람들이 저렇게 모여가지고 이 좋은 날에 모여가지고 저 소리가 뭔지 아무것도 몰랐어요. 이게 영의 눈이 감겨 있을 때 현상이에요. 제가 조는 사람들은 이해합니다. 왜 조는지 압니다. 영의 눈이 감겨 있으니까. 영적인 까막눈이니까. 그런데, 그런데 영의 눈이 열리면 알아들어요. 무슨 말인지. 같은 한국말인데 영적인 소리가 뭔지 알아들을 수 있어요. 볼 수 있어요. 깨달을 수 있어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 전에 교회에서 섬길 때 이렇게 앞에서 사회를 보거나 이렇게 설교하거나 이런 섬기는 그 타임에 제가 섬길 때 보면은 어떤 현상이 있냐면 그 교회는 크기 때문에 다 보이잖아요. 이렇게 움직이는 게. 어떤 분은 이렇게 축도 전에 나가십니다. 또는 이렇게 목사님이 설교한 다음에 설교 기도를 할 때 나가기도 하고. 근데 왜 나가냐면 식당에 줄 서려고 나가시는 거예요. 빨리 밥 먹으려고. 그거 이해해요. 밥이 빨리 먹고 싶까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그 당시 그 교회에서 그런 얘기 했는데 여러분은 교회를 왜 오세요? 이런 질문했어요. 밥 먹기 오세요? 식당에서 밥 먹기 위해서 교회 오십니까? 이런 질문을 제가 했어요. 밥 먹기 위해서 온 것 같아요. 때로는 설교 중간에 나가기도 합니다. 근데 생각을 했어요. 그래, 영적인 눈은 닫혀있기 때문에 까막눈이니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서 졸, 존다고 하지만 그건 이해한다. 그런데 저거는 예의가 아니지 않을까? 보통 이렇게 일반 사회에서도 누가 말할 때 경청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그것을 어, 마치 예의 없이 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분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찔렀죠, 이렇게 질문하면서. 보통 일반 이 강의 시간에도 딴짓하는 것 예의 없는 거잖아요, 교수 앞에서. 이렇게 주목하고 집중하는 게 예의 있는 거 아닙니까? 영적인 눈은 감겨 있다고 해도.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교회에 대한 예배들 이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영의 눈이 감겨져 있기 때문에 졸려온 것은 이해하지만 그렇다고 예의는 갖춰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됐어요. 그 또 하나, 토요일 같은 날 밤늦게까지 술 먹고 놀면 주일날 졸렵습니다. 영의 눈이 열려 있다고 해도 육신이기 때문에 피곤하고 졸려요. 그래서 제가 여러 번 기도할 때 말씀드렸는데 토요일은 어떤 날이냐면 주일을 준비하는 날이에요. 한번 따라하세요. 토요일은 주일을 준비한 날이다. 그래서 일찍 주무셔야 돼요. 피곤하게 만들면 안 되고. 실제로 토요일이 안식일이잖아요. 유대인의. 안식일이 뭡니까? 쉬는 날이에요. 이 안식일의 개념이 사라지긴 했지만 토요일은 쉬어야 돼요. 그냥 놀고 흥청망청 되는 날이 아닙니다. 토요일은 쉬고 몸을 만들어서 주일 예배에 집중하는 날. 이게 주일 예배예요. 예수 믿는 자의 주일 예배. 주일 예배는 아주 중요하죠. 태도의 문제. 우리의 태도의 문제. 예배자로서의 태도. 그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의 태도. 어, 제가 다음 세대를 담당할 때 어, 어떤 걸 얘기했냐면은 거기 이제 여러 부서가 있으니까 각 부서마다 뭐 유치부, 유년부 많잖아요. 전도사님들하고 부장집사님들에게 또 교사들에게 이런 것을 전달한 적이 있습니다. 리더나 교사들이 먼저 자신의 예배를 잘 드리고 그 부서 예배도 잘 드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가끔 부장집사님들하고 하물며 전도사들 중에서도 예배를 안 드려요. 예배 안 드리고 이렇게 저쪽 자기 부서만 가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또 잘 봅니다. 아주 세밀하게. 잘 봐서 한 명씩 다 찝어요. 근데 그 당시 담임 목사님이 이걸 중요하게 여겼어요. 중요하게 여겨야 돼요. 담임 목사가 이걸 중요하게 여겨야 예배가 질서가 잡히죠. 어, 교사와 리더를 할 자격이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예배를 충성스럽게 섬기고 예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어린이 예배나 다음 수 예배를 섬기는 거죠. 저희 같은 경우 같은 시간대에 어린이 예배가 있기 때문에 저분들이 뭐 하냐면 오후 예배 나와요. 저 우리 두 선생님 굉장히 성실한 분들이에요. 새벽기도 다 나오고 주중 예배 다 나오고 그래야 영성을 유지할 수 있어요. 제가 맡은 것만 하면 끝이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것은 온전한 영성이 아니에요. 영성이 즉 볼 걸 보고 하나님이 보시는 대로 볼 수 있는 눈이 열리는 비결은 영적인 태도가 잘 되어 있을 때이다라는 거예요. 전도사 같은 경우 파트 교역자, 유치부다 그러면 유치부에 설교만 딱 하고 딴짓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잘라야 돼요. 예배를 소홀히 하는 거. 자기 예배도 안 드리고 부서에 자기가 맡은, 그러니까 일꾼으로 온 거죠. 일만 하는 거예요. 설교만 하고 나가요. 그 핸드폰 만지고. 태도가 아니죠. 그럼 어린이들이 다 봅니다. 전도사님이 뭐 하나 이렇게. 예배의 태도를 못 가르치는 거예요. 그 제가 이제 북경에 있을 때 그 교회에서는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는데, 어, 어떻게 했냐면은 자기 예배에 집중하고 그 다음에 부서 예배에 집중하자, 이런 거에 아주 강력하게 이 담당 목사님이 말씀하셨어요. 온누리교회였는데 서울 본부의 온누리교회에서 예배 담당하는 목사하고 밴드팀이 왔어요. 근데 이 팀이 앞에서 예배 인도하고 세미나를 하는데 자기의 역할을 다 하니까 자리에 앉아. 뭐 자리에 앉아야죠. 그리고 다른 사람이 가, 설교하니까. 근데 그 목사가 예배 인도 끝난 다음에 앉아가지고 핸드폰을 여는 거예요. 핸드폰 열어서 딴짓해. 그걸 성도들이 다 본 거예요. 난리가 났죠, 난리가. 그 북경 온누리교회는 성도들이 훈련이 잘 돼 있어요. 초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담당 강부 목사님이 서울 본부에 연락을 했어요. 이 목사 안 된다. 정확하게. 옳은 태도입니다. 또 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그런 분들 보셨습니까? 밴드 자기가 한 연주하고 노래 다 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밖에 나가. 딴짓하고 와. 설교 안 듣고. 다 잘라야 돼. 초집중. 자기가 섬기는 건 섬기고 설교 들을 건 설교 듣고 예배는 예배에 집중하는 사람들. 태도 문제, 영적인 문제. 그래야 눈이 열립니다. 그래서 그 전에 있던 교회에서 재밌는 현상이 있었는데 제가 오기 전에 고등부를 담당하는 목회자가 있었어요. 좀 알려진 목사님입니다. 에디변이라고. 에디변 목사님이 거기에 이제 담당 교역자로 있을 때 고등부 아이들이 이렇게 예배 드리는데 태도가 안 좋은 친구 한 명 있었어요. 너! <laughs> 나 일어났지 않습니까? 나가!
그러니까 이렇게 예배 드리다가 나갔어요. 되게 좋아하면서 이 친구가. 근데 그 친구가 누구냐면은 그 당시에 그 담임 목사님, 이규현 목사님 아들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목사님 아들이 <laughs> 퇴장. 근데 이 친구가 막 놀고 헤매다가 나중에 회심하고 목회자 됐어요. 목사가. 그래서 미국에서 목회합니다. 어쨌든 에디변 목사님의 그 강력한 얘기가 그 친구를 변화시킨 것 같은데, 여러분의 영성, 여러분의 태도, 하나님 앞에 태도 중요해요. 일단 여러분 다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바라보신 눈으로 여러분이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좀 크게 하세요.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여러분도 볼 수 있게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을 나도 미워하는 것, 이것을 영성이라고 말합니다. 영성. 이게 교회의 진정성이고 예배의 진정성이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볼 수 있는 눈이 열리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이런 본질을 교회가 예배자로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 그래서 이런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따가 설교 끝나고 기도할 때 성령님 내 눈을 열어주십시오. Open my eyes. 마음의 눈을 밝히 열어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이따가 해야 될 것입니다. 자, 다시 본문 들어와서 리브가의 태중에서 싸웠던 쌍둥이 에서와 야곱 태어났어요. 태어나서 자라가는 과정에서도 둘이 상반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오늘 본문의 이십칠, 이십팔 절을 보시면 그 아이들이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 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렇게 상반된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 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좀 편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서를 아빠가 사랑하고 아빠 이삭이, 그 다음에 야곱을 엄마 리브가가 사랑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근데 이 아빠 이삭이 에서를 사랑했던 이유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했기 때문이다. 참 이것이 아주 이 성경에 <laughs> 특이한 눈에 띄는 장면입니다. 어쨌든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럴 수 있죠. 사람이니까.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편애가 그럴 수 있겠구나. 그리고 쌍둥이가 상반된 모습으로 자라갈 수 있겠구나. 근데 그 다음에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구, 삼십 절을 보세요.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배고팠다는 것입니다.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그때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다. 이 붉다라는 뜻인데, 야곱은, 동생 야곱은 죽을 수 없고 팥죽을, 그다음에 에서는 들에서 돌아왔다. 심히 배고파했다. 그 동생이 만든 죽을 달라고 했다. 여기까지 그럴 수 있죠. 근데 그 다음이 문제, 그 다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인데요. 삼십일 절을 보세요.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여기서 좀 생각해야 돼요. 야곱이 평소에 무엇을 생각하며 살았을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이 팥죽을 자기가 만들었어요. 형이 와서 달라고 합니다. 근데 그때 형의 장자의 명분을 나에게 파세요 라고 말할 수 있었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급작스럽게 말했다는 게 아니라 본인이 늘 생각하고 야곱 안에 중요하게 여겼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에서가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고방식과 야곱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이 달라요. 다를 수 있는데 중요하냐 덜 중요하냐의 차이는 있을 수 있죠. 이 부분이 문제예요. 여러분은 평소에 뭘 생각하며 사십니까? 어떤 걸 생각하고 일주일을 보내십니까? 매일매일. 그렇게 생각하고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여러분에게 인생에서 아주 다른 길로 이끌 거예요. 쉽, 쉽게 밥 먹는 거, 건강한 거, 육체 이런 것만 신경 쓰는 분 있잖아요. 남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근육이 있고 여자는 이렇게 외모, 어우 이렇게, 이렇게 피부가 이런 거, 이런 거 생각하는 분, 맨날 그것만. 저 같은 경우는 남자이긴 하지만 저도 몸을 생각합니다. 배가 너무 많이 나와요. 그 이후로, 오늘 이후로 저희 배를 집중하지 않길 바랍니다. <laughs> 신경 쓰이죠? 이 복부 비만, 건강 이런 거 생각하니까. 사람마다 자기가 신경 쓰고 집중하는 것이 있어요. 야곱은 장자의 명분에 집중했어요. 집중. 자, 그 다음. 그 당시도 그렇지만 지금도 아마 중요할 텐데 맹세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한번 예를 들게요. 한번 맹세한 걸 지켜야지 안 지키면 저주가 임했습니다. 특히 구약에 있는 사건들을 잘 보시면 예를 들어서 여호수아서에서 육 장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잖아요. 그 여리고성에 대해서 마지막 부분 보면 여호수아가 선포합니다. 여리고성을 다시 세우면 그 세우는 사람은 저주받는다. 그러니까 처음에 기초 세울 때 장자가 죽고 문을 세우면 맨 막내가 죽는다. 이런 선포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랜 역사 동안 여리고성을 세우신 분이 없는데 열왕기상 십육 장에 드디어 이걸 다시 세운 사람이 있었어요. 안타깝게.
베델 사람 히엘이라는 사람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다가 실제로 여호수아가 선포한 대로 그의 아들 두 명이 죽습니다. 저주를 받아서. 이렇게 맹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맹세하는 거 한 번만 더 소개할게요. 사사기서를 보면 그 사사 중에 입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입다가 암몬 자손을 치러 나갈 때 하나님 나를 돌아올 때, 돌아올 때 처음 맞이하는 사람을 내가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이런 맹세를 합니다. 갔다 와서 승리했어요. 갔다 올 때 누가 맞이합니까? 예, 딸이. 막 울면서. 근데 이걸 지켜야 되니까 딸도 그걸 알아요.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맹세한 대로 제가 제물로 바쳐질게요. 근데 한 달만 좀 간, 다른 데 가서 슬피 한 달 동안 처녀로서 죽는 거에 대한 슬피 울다가 오겠습니다. 허락을 해, 아빠가. 한 달 동안 가서 처녀로서 죽는 거에 대한 애곡을 삼십 일 하고 와서 제물로 바쳐집니다. 이렇게 맹세하는 게 구약 때는 중요했다니까요. 근데 지금 이 장자권을 야곱이 묵상하다가 기회가 왔잖아요. 이렇게 평소에 묵상하고 중요하게 여겼던 것을 갖고 있는데 마침 기회가 왔을 때를 탁 잡는 거예요, 야곱이. 야곱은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에서가 죽을 원했기 때문에 형의 장자명분을 팔아. 이렇게 얘기했고 그것을 오케이 하고 맹세했을 때 실제로는 육신적으로는 자기가 아직도 둘째 아들이지만 맹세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 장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맹세가 중요한 것입니다. 자, 에서가 어떻게 했는가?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반응합니다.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겠는가? 이런 얘기를 해요, 에서가. 장자의 이 장자권이 자기에는 별로 안 중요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 야곱이 말합니다. 삼십삼 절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해요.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맨 마지막 절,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한마디로 에서는 무엇을 중요하게 여겼나요? 육체, 육신, 먹는 거. 그럼 누가 떠오르나요? 동물, 짐승. 떠오르지 않아요? 인간이 죄를 지면요, 짐승처럼 살아갑니다. 동물처럼 살아가요. 이 죄악의 끝은 동물과 짐승만이 아니라 동물과 짐승보다도 훨씬 악한 모습으로 전락됩니다. 이게 죄의 결과예요. 죄인의 모습이죠. 에서는 그냥 육체의 피곤함, 육신의 건강, 음식 문제 이거에 집중하며 살아갔을 뿐이에요. 그래서 한계 상황에 왔을 때 장자의 명분을 쉽게 팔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히브리서 말씀처럼 음행한 자처럼 그런 동급으로 여겨지고 망령된 자로 여겨질 수밖에 없는 존재로 전락하며 살았을 뿐이에요. 이게 에서의 삶이었습니다.
세상은 짐승남을 미워하죠? 근데 성경은 그렇지 않아요. 육신이 있어도 육신에 의해 살아가지 아니하고, 육신도 중요하지만 영에 의해 살아가도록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야곱은, 야곱은 배고픔 이런 부분도 인간이니까 중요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장자권, 하나님과의 관계. 장자는 두 배의 재산을 상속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통, 하나님의 족보가 이어져 갑니다. 이삭의 아들이니까 둘 중에 한 명이 메시아 가문의 족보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야곱은 이것을 중요하게 여겼어요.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야곱도 볼 수 있었어요. 그렇다고 야곱이 완벽한 삶을 살았다는 게 아니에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최고의 삶을 산 건 아니에요. 야곱도 잘못된 일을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중요한 게 뭔지를 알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묵상 및 적용을 위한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중요하게 여깁니까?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며 살고 계십니까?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비결은요, 급할 때, 중요한 순간, 이 표현을 결정적인 순간이라고 하죠. 결정적인 순간에 그 사람이 선택하는 것이 자신의 영적인 민낯이 될 거예요. 평소에는 날씨 좋고 분위기 좋고 괜찮을 때는 여기서는 몰라요. 종교적으로 대답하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예배하는 겁니다. 성경입니다. 말씀입니다. 기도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급할 때 결정적인 순간에 대답하는 게 진짜예요. 진짜. 여러분의 영적인 민낯, 영적인 속살은 어떤 것인지 이 질문 앞에서 정직하셔야 돼요. 나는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며 살고 있는가? 힘들고 어려울 때. 성경이 고난주의는 아니지만 고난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고난을 통과할 때 진짜가 드러나거든요. 수준이 드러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고난이 휩쓸려 올 때, 고난의 파도, 고난의 쓰나미가 왔을 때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다시 한번 이 질문, 당신에게는 무엇이 인생에서 중요합니까? 그때 나오는 진짜 대답이 여러분의 실제 가치관이며 여러분의 그 나온 대답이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요. 여러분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이 아닐 수 있어요. 결정적인 순간에 대답하는 그 대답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돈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돈에 의해서만 모든 걸 생각하는. 그러니까 교회 일도 돈에 의해서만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자신의 명예를 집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 명예를 더럽히다니 하면서 교회에서 박치고 싸우는 것입니다. 자기의 인기, 자기의 출세, 여기에 집중하고 거기에 가치관에 매여서 신앙생활한다면 그건 종교생활일 뿐인 거예요. 이거를 우상숭배라고 부릅니다. 에서에게는 먹는 거예요. 짐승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고 그냥 육신의 건강이 하나님이고 자신의 가치관일 뿐이에요. 이게 에서와 야곱의 전혀 다른 두 갈래길입니다. 여러분의 영적인 민낯은 어떠하며 여러분의 진짜 하나님은 누구인가? 종교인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진정한 예배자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 판가름이 여러분에게도 상황 속에서, 삶 속에서 하나님은 주실 거예요. 에서나 야곱처럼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일상 삶에서 오늘 이렇게 일요일날 이곳에 드리는 예배만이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가 아니라 이곳을 떠났을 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일반 삶이 여러분의 영적인 민낯일 거예요. 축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모두 다 일상생활에서 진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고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가치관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을 크게 하시라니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바라보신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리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을 한번 다시 읽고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우리 아까 찬양했던 두 번째 곡 내가 주인 삼은 우리 이 곡으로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